지금 일부 작동은 다 됩니다. 근데 에펙터가 어느 날 죽었대. 이렇게 올리면 노이즈만 생기고, 예, 노이즈만 생기고 에펙터가 작동을 잘 안 해요. 아예 안 합니다. 네, 오랜 세월 엄청난 공기가 이렇게 착제돼가지고 완전히 그 무너지게 생겼습니다. 네, 지금 수리를 마치고 조립 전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마이크를 한번 꽂아 볼게요. 라인에 꽂아 보고요. 네, 에펙터 잘 먹네요. 테스팅 하나 둘 하나 둘 셋. 예, 그리고 뭐 오래됐지만 상태가 좋은 상태입니다.
테스팅 하나.
네, 에펙터를 내리면, 에펙터를 올리면
하나 둘. 예, 좋아요.
그 다음에
예.
좋습니다.
지연 타임. Testing 하나 둘. Effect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잡음 높고요. 네, 그러면 테스트를 마친 후에 조립하고 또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큐.
네, 좋습니다. 네, 지금 조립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전 채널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자, 1번.
Testing 하나 둘, 채널 1번 오케이. Testing 하나 둘, 채널 2번 오케이.
Testing, 테스트.
Testing 하나 둘, 채널 3번 오케이. Testing 채널 4번 effector 마이크 오케이. 채널 5번 테스트 오케이. 채널 6번 테스트 오케이. 채널 7번 테스트 오케이. 채널 8번 테스트 오케이. Effector 오케이.
그 다음에
채널 9번 테스트 effector 오케이. 채널 14번 effector 오케이. 채널 15번 effector 오케이. 채널 16번 effector 오케이. 채널 17번 effector 오케이. 채널 18번 effector 오케이. 채널 19번 effector 오케이.
채널
채널 20번 effector 오케이. 모두 정상입니다. 스테레오 채널 두 군데를 9번, 10번, 11번, 12번을 테스트하겠습니다.
스테레오 채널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스테레오 9번, 10번 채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1번, 12번 스테레오 채널을 마지막으로 시험하겠습니다.
작동이 잘 되고 출고 대기합니다. 이거 끌 때도 이게 끄면 스피커에서 짝짝 소리가 났어요. 근데 자, 전혀 조용합니다. 끄고 키고 전혀 문제 없습니다. 또 키고 끄고 전혀 뮤트까지 다 잡아드렸어요. 출고 대기 큐.